자, 수학하 개념원리 연습문제 이백일 번. 얘는 케이스 분류해야 되는데 같은 숫자가 이웃하지 않아서 좀 귀찮아. 자, 해보자. 얘를 어떻게 케이스 분류할 건지. 자, 같은 숫자란 말했기 때문에 숫자들을 종류별로 나는 분류할 거야. 일, 하나, 이, 이, 하나. 그러니까 실제로 동그라미 하면 좀 편하거든. 이렇게 맞지? 그러니까 또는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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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하나, 오, 하나 이렇게 됐지. 총, 총 다섯 가지인데, 자, 같은 숫자가 있는 게 몇 개? 이 두 가지라고. 이하고 삼만 같은 숫자가 있고 나머지는 같은 숫자가 없죠. 자, 그러면 케이스 분류 어떻게 할 거냐? 자, 케이스 분류 가는 같은 숫자가 없는 경우. 자, 같은 숫자가 뭐 한다? 영 개 없는 경우. 숫자가 영 가지인 경우. 되게 영 가지, 가지. 어. 자, 그리고 같은 숫자가 그러니까 영 가지, 그러니까 한 가지인 경우. 맞지? 다는 지금 두 가지가 최대니까 같은 숫자가 몇 개? 두 가지인 경우 세 가지로 케이스 분류할 수 있겠지. 이 말은 이해되지? 음. 자, 그럼 같은 숫자가 영 가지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뭐라고? 아, 일, 이, 삼, 사, 오만 가지고 뭐 한다? 네 자리 만든다는 얘기지. 이건 이해되지? 그러니까 이건 쉬워. 다섯 개 갖고 네 자리 만드니까 뭘까? 오, 사, 삼이겠지. 이해되지? 어, 그래서 얘는 뭐라고? 아, 네 칸을 만들 거니까 네 자리. 맞지? 오, 사, 삼, 이니까 실제로 오백하고 똑같이 계산을 해서 백이십. 이건 바로 나올 것이고. 이해되겠지? 자, 그 다음에 같은 숫자가 한 가지인 거는 이게 두 가지가 있겠으니까 이것도 또 한 번 케이스가 나뉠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거를 가능하다 라 말할까? 맞지? 왜냐면 이게 이는 두 개지만 삼은 세 개이기 때문에 달라. 같은 숫자가 뭐인 거? 아, 일, 이, 이 맞지? 삼, 사, 오 된 거는 일, 이 한 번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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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오 이렇게 되겠지. 적어보면. 그래서 구체적인 예시를 가지고 하는 게 편할 거라고. 자, 이 말 이해되지? 자, 근데 어 문제는 잘 봐. 내가 같은 숫자가 여기 네 자리를 포함할 거거든. 자, 이거 갖고 할 건데 우리는 최종적으로 뭐라고? 아, 이렇게 할 거야. 자, 두 가지. 자, 뭐냐면 이 네 개에 포함된 거라고. 무슨 얘기냐? 자, 예를 들어서 자, 내가 아까 라 만데 이가 있는 거 하고 맞지? 삼이 있는 거 이렇게 하는데 이웃하지 않는 거거든. 어, 이웃하지. 자, 있는데 같은 숫자 이웃하지 않는 이 조건 때문에 이제 주의해야 돼. 아까 가조건 상관없었지만 이웃하지 않기 때문에 자, 잘 봐. 이가 있을 때 자, 이가 첫 번째 오면 두 번째 올 수 없거든? 그래서 세 번째 올 수 있고, 맞지? 이가 첫 번째 오면 또는 뭘까? 네 번째 오는 거 이거 아니야? 그래서 내가 이거 좀, 좀 이따 하고 요 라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할게. 이가 두 번 나오는 거. 말 되지? 같은 숫자 세 번 쓸 수는 없지. 삼이 세 번 쓸 수도 있지만 이 이웃하지 않는 성질 때문에 삼도 두 번밖에 못 써. 그러면 이가 첫 번째가 아닌 거 이제 두 번째 온 다음에 세 번째 못 오고 무조건 네 번째 와야 되지. 그래서 이는 어떻게 딱 세 가지 케이스밖에 안 되지. 일단 다시 한번. 그러면 이 나머지들은 어차피 날려야 돼. 무슨 뜻이야? 이는 이미 고정하고 이는 뭐라고? 이건 아이디어가 고정이야. 고정하고 남는 거 뭘까? 일, 삼, 사, 오지. 자, 이 나머지를 갖고 뭐라고? 이제 몇 군데? 하나, 둘 군데 할 거니까 한 번씩만 쓰기 때문에 삼은 세 개지만 한 번씩만 쓸 거니까 뭐가 돼? 사 곱하기 삼. 두 칸만 채우겠지. 그런 게 몇이라고? 하나, 둘, 셋이니까 이게 곱하기 두 개, 어, 세 개가 된다. 말이지? 하나, 둘, 셋. 맞지? 그래서 사, 삼, 십이를 세 번 한다고. 그래서 결국은 십이 곱하기 삼이니까 삼십육 가지가 될 거야. 요 말 이해되겠지? 말 돼? 어. 자, 그 다음에 같은 숫자가 이제 또 뭘까? 그래서 삼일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마도 해보면 이렇게 해서 뭐다? 서른여섯 가지 나오겠지. 그래서 삼을 고정을 했을 때도 서른여섯 가지가 나올 거야. 말 되지? 어, 자, 이제 그 다음에 아까 다 하려고 했던 건. 자, 다. 자, 다는 자, 삼도 두 번, 이도 두 번이지, 맞지? 아, 이도 두 번, 삼도 두 번씩. 맞지? 어, 이거 할 건데, 이, 삼을 두 개를 할 수밖에 없지. 어떻게? 자, 이가 먼저 오면 삼, 이, 삼. 맞지? 삼이 먼저 오면 삼, 이, 삼, 이. 이것밖에 안 되지. 두 가지. 근데 해봐야지 알아. 맞지? 이렇게 해서 두 가지. 이해돼? 해서 결국 다 더하면 끝나는 거지. 자, 가는 몇 가지? 백이십 가지. 자, 나는 말고 이 고정 서른여섯, 다 고정, 아, 삼 고정 서른여섯. 맞지? 칠십이가 되겠지. 그리고 다는 두 가지. 그래서 백이십, 삼십육, 삼십육 더하기 이가 답이라고. 그래서 백이십, 칠십사. 그래서 답은 백구십사 가지가 되겠지. 오케이?